옛날에 스파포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변호사요, 또한 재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돈이 많았어요. 그리고 한 교회의 장로님이었어요. 자녀가 다섯이 있었습니다. 아들 하나와 딸 넷. 그런데 어느 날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폐렴으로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몇 달 후에 그 대화재 사건이 있어서 전 재산을 잃어버렸어요. 그 사건이 있은 후 2년 후에 병든 아내와 4명의 딸들과 가족 여행을 준비하였습니다. 유럽으로 가족 여행을 가려고 딱 배를 타려고 하는데 갑자기 이 사람의 이 스파포트에게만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갑자기 일이 생겨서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자기는 이제 잠시 일을 하러 갔습니다. 근데 그 배가 가다가 사고를 당해요. 사고를 당해서 다행히 이제 아내는 구출을 되지만 안타깝게도 4명의 딸을 그 자리에서 잃습니다. 굉장히 이제 슬픈 사고를 당하죠. 이때 그는 이 가슴 아픈 사고 앞에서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진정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 사건을 알고 계실 텐데 나의 미래에 대한 답을 달라. 인생은 언젠가 갈 텐데 내 자녀들이 왜 먼저 가게 됐는지 그 이유를 알려달라. 하나님께 그 문제 앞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예수 믿고 처음으로 평안을 얻어요. 그래서 만든 찬양이 방금 부른 찬송인 찬송가 413장. 제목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내 영혼 평안해. 이 찬양을 지은 사람입니다. 크게 사용 안 해도 하나님 자녀겠지만 하나님은 그 이후에 이 사람을 엄청 크게 쓰십니다. 우리 앞에 문제가 오면 그 문제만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오늘 산상수훈, 예수님이 산에서 가르치신 중요한 말씀들, 우리가 평생에 기억해야 할 말씀이라 해서 산상수훈 또는 산상보훈이라고 합니다. 보물과 같은, 예수님이 산에 가르치신 보물과 같은 말씀이라고 하죠. 오늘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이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일로 평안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고아가 혼자 있을 때 어렵듯이 우리 힘으로 혼자 살 때에 평안함이 없어요. 우리는 우리 주인이신 창조주를 알 때에 우리의 영혼은 평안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그러죠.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그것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요, 평안이 옵니다. 또 평강을 누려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관계된 화평을 주십니다. 심지어 고난을 당할 때조차도 그래요. 초대교회의 순교자들 특징이 그래요. 죽이는 자들은 악에 받쳐서 이를 갈고 죽여요. 근데 그러나 순교자들, 초대교회 그 순교자들은 죽으면서도 마음에 참된 평안함을 얻습니다. 참된 하나님의 자녀는 화평케 하는 자요, 평안이 있는 사람입니다. 마귀 들린 사람들은 늘 불안하고 조급해요. 얼굴 표정도 보면 뭐 시꺼멓고 막 항상 이렇게 얼굴에 인상 쓰고 있고, 왜? 평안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하는 자는 평안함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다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점도 치고 이사도 함부로 못 가요. 그 부동산 가면 달력에 그 손 있는 날, 손 없는 날 해서 이제 귀신이 역사하는 날, 이런 날은 함부로 이사 못 가요. 잠잘 때 베개 방향도 동서남북, 심지어 이거 따지는 사람도 있고, 또 이제 굿이나 또 부적을 쓰기도 하죠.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속옷에 뭐 이렇게 부적을 이렇게 꼬매가지고 다닌 사람도 있다고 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본인들도 모르게, 자기들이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본인들도 모르게 계속 귀신들을 섬겨요. 그러나 예수 믿으면 모든 운명이 다 바뀝니다. 예수 믿는다는 말은 우리의 운명을 뒤바뀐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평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셔요. 큰 축복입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 말 그대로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입니다. 피스메이커. 평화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내는 것이냐? 도대체 화평케 하는 자가 무슨 말이냐? 세 가지로, 먼저 하나님과 사람 간에, 그리고 사람과 사람 간인데, 그 사람과 사람 간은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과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자녀와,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과 사람과의 평안을 만들어주는 사람이에요. 곧 복음 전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인간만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그 아무리 똑똑한 동물도 예배를 못 드립니다. 인간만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우상숭배를 왜 합니까? 영적인 존재라서 본인도 모르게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본능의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종교를 가집니다. 종교를 만들어내요. 우상숭배를 해요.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을 찾더라고요. 이럴 때 잘못된 것을 가르쳐주면 안 됩니다. 이럴 때에 정확한 복음을 전달해줘야 돼요. 시대마다 언제 재앙이 들어닥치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닙니다. 복음 없어지고 교회가 타락할 때 시대마다 재앙이 일어나요. 역사를 보면요, 우리나라엔 100년 전에 복음이 들어와서 병원도 만들고 학교도 생깁니다. 그런데 6.25가 언제 터졌는가? 그의 교회사를 연구해 보면요, 평양과 대구를 중심으로 교회끼리 교권 싸움이 심하게 일어납니다. 이때 6.25 전쟁 재앙이 일어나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본인들도 모르게 귀신을 섬기죠. 하나님 떠난 사람은 절대 평안함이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죄와 저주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절대 평안함이 없어요. 여기서 해방받는 길이 있습니다. 복음입니다. 현장에서 이 중요한 참 복음을 전하는 자, 하나님과 인간을 화평케 하는 자, 이 평안의 복음을 전해주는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과 사람 간인데 어떤 사람이냐? 성도가 사회생활을 할 때에 다른 사람을 복을 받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것에 복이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죠. 요셉 때문에 보디발이 복음을 받아요. 심지어 보디발의 밭에까지 복음을 받습니다. 그것이 기독교인의 참 모습이에요. 기독교인 때문에 사회가 어렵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우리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때문에 주변에 만나지는 사람, 또 우리 성도님들이 사시는 지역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다. 세 번째로요, 사람과 사람인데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자녀입니다. 교회 안에 성도 간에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라온 환경, 가정 배경, 그 사람의 성격 다 달라요. 교회 안에서의 또 교제도 다릅니다. 제가 학교 대학 생활 마치고 또 대학원 생활 하는데요. 그 7년 기간 동안에 학교 안에 이제 그 친구들이랑 어울리잖아요. 그 다 달라요. 이제 보통은 이제 자기랑 맞는 친구들, 이제 내 성격과 나랑 이제 이렇게 잘 이렇게 내 마음이 맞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같이 다녀요. 물론 전체가 화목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더 같이 어울리고 하는 친구들은 내 이제 나랑 맞는 이렇게 친구들끼리 이렇게 어울리더라고요. 그랬듯이 교회 안의 교제도 다 다릅니다. 인간 관계 속에서 아무리 이 사람을 욕을 해도 진정으로 위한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상대를 진심으로 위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옳은 말을 해도 진정으로 상대방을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가 아닌가 하나님은 아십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12절에 형제를 저주하지 말라, 축복을 빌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유는 네가 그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한마디로 복을 빌라. 그럼 악한 자를 가만 놔두냐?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고 여호와의 얼굴은 악인을 향합니다. 한마디로 교회 안에 성도님들도 그냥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다 이 말입니다. 결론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우리 성도님들을 보고, 이 화평케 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보고, 야, 예수 믿는 사람 정말 좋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 성도님들을 보고는 뭔가 다르네. 우리 성도님들 보면 너무 평안한 거예요. 평안하고 화평케 하는 피스메이커의 역할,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어디서나 이제 문제를 일으키고 막 싸우는 이제 막 이렇게 쌈딱이 아니라 평안하며 이렇게 좋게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주는, 야, 이 사람 비밀이 뭘까? 이 사람 옆에만 있으면 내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하지? 이 비밀이 뭘까? 아, 우리 성도님들을 보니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더 나아가서 아, 하나님의 자녀구나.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 고백을 하는 것이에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빛을 선전하기 위해 부르셨다고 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 무슨 말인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 믿으면 온 집안이 복을 받아요. 오늘 세 가지를 가슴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모르고 죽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화평케 하는 복은 복이 있다. 지금 세상 사람들, 세상살이 어렵지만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다. 교회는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 많이 와요. 이 사람들을 도와주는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명 한 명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화평케 하는 이 축복 속에 있는 전 성도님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에게 성령 충만의 새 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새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그 고백을 하는 그 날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많은 치유가 일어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마음껏 누리는 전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